앞 시간엔 인간의 삶의 목적은 영적인 진화, 다르게 표현하면 영혼의 성숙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진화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나요? 진화란 본인의 노력과 의지로 인하여 발전적으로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진화라는 말보다는 변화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하지요. 변화라는 것은 자연적으로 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변하는 것을 변화라고 하지요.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것과 같은 것을 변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삶의 목적이 영적인 진화가 정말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실은 삶의 목적이 영적인 진화라는 것은요, 이 우주를 만든 조물주님의 뜻이므로 바로 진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태생적으로 발전의 욕구가 있어 뭔가 진전하는 것이 있어야 만족합니다. 사실은 이 강의도요, 뭔가 새롭게 알아지는 것이 있고 진전하는 것과 같은 마음이 들어야 계속해서 이 강의를 들을 마음이 생기는 것이잖아요. 사람들은요, 제자리에 있으면 한동안은 행복해하나 오래지 않아 실증내고 새로운 것을 찾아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목적이 진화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삶의 목적이 진화로 가면 되지 왜 영적인 진화라고 콕 찍어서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나의 실체, 나의 본질이 무엇이라고 했나요? 네, 나의 실체가 영이기 때문에 영적인 진화라고 분명하게 나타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시겠지만요, 학교를 졸업하고도 여기저기를 다니며 끊임없이 배우러 다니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요. 특히 여자분들 중에요, 결혼을 하고 직장을 다니시면요, 직장일, 가사일, 아이 키우는 일, 시댁일, 친정일, 이 모든 것을 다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거의 슈퍼우먼이 되어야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목적이 없이도 대학원 박사과정을 밟고 그리고도 부족하여 또 다른 것을 배우고 끊임없이 뭔가를 찾아다니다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버려 몸까지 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듯 정확하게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몰라 방황하기도 하고 헛되이 시간을 보낼 때도 있지만 끊임없이 발전하기 위해 노력할 때 그래도 마음이 가장 편안하다는 것은 바로 삶의 목적이 진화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지요. 저와 함께 명상을 하는 분들 중에서도요, 어디에 쫓기듯 잠시도 쉬지 못하고 여기저기를 다니며 배우러 다니다 건강이 나빠져서 명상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
명상을 하고 나서야 삶의 목적이 진화라는 것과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확실하게 진화를 시켜주는 것이 명상이라는 것을 알고는요, 목적 없이 분주하게 배우러 다니던 것을 정리하고 명상에 집중하시더군요. 왜 그렇게 그 무언가를 찾아다녔는지를 드디어 알았기 때문이지요. 또한 명상을 하며 내면에 집중하다 보니 도대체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 공허함이요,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해결될 뿐만 아니라 편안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니 몸 또한 좋아질 수밖에 없겠지요. 영적인 진화라는 것은 예를 들면 초등학생 수준의 영으로 태어났다면 진화하여 중학생 수준의 영으로, 더 나아가 고등학생, 대학생 수준의 영으로 진화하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그래야 인간으로 태어난 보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요, 대학생 수준의 영으로 태어났으나 함부로 살고 많이 잘못하여 초등학생 수준의 영으로, 심지어는요, 동물이나 미물의 수준으로 퇴화하는 경우도 있겠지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 인간의 몸을 받아 태어나기가 얼마나 어렵다고 했나요? 부처님께서는요, 인간의 몸을 받기란 태평양 망망대해에서 눈먼 거북이가 구멍 뚫린 나무 토막을 찾기만큼 어렵다고 하셨더군요. 나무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야 거북이가 목을 쭉 빼고 잠시라도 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려서요, 태평양 망망대해에 눈 뜬 거북이도 아니고 눈먼 거북이가 그냥 나무 토막도 아니고 구멍 뚫린 나무 토막을 찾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렇게 어렵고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이 지구상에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삶의 목적을 몰라 진화하는 삶과는 거리가 멀게 퇴화하는 삶을 살아버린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는지요. 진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에게 생일은요, 가장 축하받을 수 있는 날이라는 말씀도 있더군요. 가장 빠르게 진화를 시켜준다고 알고 있는 명상을 하고부터 저는요, 생일 축하를 아주 떳떳하고도 감사하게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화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생일 축하를 더욱 떳떳하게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